호스트 진행자가 That's very interesting. 정말 흥미롭네요. But 그러나 how about 어때? 전치사 플러스 ing 왔고 eating before we exercise. 우리가 운동하기 전에 식사하는 거 어때요? Can you explain? 설명해 줄 수 있나요? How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explain 화살표. How long? 얼마나 오래 의문사 we should we s, should v, 의주동 뭐야? 간접 뭐 하는지 얼마나 오래 우리가 should wait 기다려야 되는지 after eating 먹은 후에 식사 후에 얼마나 오래 기다려야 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겠어요? Well, 글쎄 as I said 내가 이전에 I said 내가 말했던 거 as처럼 as가 뒤에 문장 받았으니까 접속사로 쓰였네. 접속사 as는 뜻이 많으니까 자연스러운 거 해석하면 돼. 내가 이전에 말했던 것처럼 exercising 운동하는 것은 right after you eat 네가 먹은 바로 직후에 운동하는 것은 right after이랑 you eat까지 가로치고 after이 접속사로 쓰인 거지. 뒤에 문장 받았으니까. 어쨌든 그 이까지가 다 주어긴 하지. 동사 will 먹은 직후에 바로 운동하는 거는 will cause 초래할 수 있어. feeling of discomfort니까 불편한 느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But 그러나 if 만약에 너가 wait too long 너무 오래 기다린다면 to exercise 운동하기 위해 after eating 식사 후에 한번 끊어주고 you will 너는 suffer from 고통을 받을 거다. A lack of energy 에너지 부족으로 고통을 받을 거다. 여기서 이제 you will 이게 뭐야, 미래 시제잖아. 근데 if절에서는 미래 시제 쓰면 안 돼. 왜냐면 너무 많이 기다리면 if 조건 부사절에서는 이 여기서는 시간이겠네. 시간 조건 부사절. if 시간 조건 문법에 이렇게 나와, 문법책에. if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그러니까 접속사나 이런 걸로 시작하는 걸 다 부사절이라 그래. if절도 그래서 부사절이야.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즉 시간 조건 부사절 if에서는 현재 시제를 써야 된다. 그래서 뒤에 반점 다음에가 you will 미래 시제여도 if절에서는 현재 시제 써야 돼. The best time 가장 좋은 시간은 to eat before you 너가 exercise 운동하기 전에 먹을 가장 식사할 가장 좋은 시간은 마지막에 해석한 the best time의 주어의 핵 동사 varies s 잘 붙었지. 다르다. From A to B A부터 B까지. 1시간에서 3 hours 3시간으로 다릅니다. Basically 기본적으로 it 그것은 depends on 뭐뭐에 달려있다.
뭐에 달려 있어? Several factor. 몇 가지 요소에 의해 결정됩니다. Such as가 앞에 꾸며주지. Such as types, type, 종류, and 그리고 amount of food, 음식의 양 같은 거. As well as 세모하고 얘 병렬 될 수 있어. As well as. 뿐만 아니라. 여기서 뭐 병렬이 의미가 없긴 한데 body size, 신체 사이즈랑 나이 그리고 gender, 성별뿐만 아니라 the type of exercise, 운동의 그 종류는 also 또한 matter, 중요합니다.
결이 종류가 없다 해서 ing죠.
다 많이 가져. 많이 가져. Matters 중요하다. For extremely 매우 active 활동적인 exercise. 쌤, 저기 세 명 다 모아서 그 단어 시험 15분 코스로 100점 맞으면 내려보내주세요. For extremely 매우 active 활동적인 exercise 운동의 경우 for이 뭐뭐의 경우야. 뭐의 경우 like cycling, 사이클링과 같은 I 나는 suggest 권장하다. 뭐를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뭐를 권장하는 거야? That you 너가 wait 기다린 거. Between one 1시간에서 1시간 반. 1시간 반에서 이제 3 hours 3시간 사이를 기다릴 것을 권장한대. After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after 접속사긴 한데 이렇게 분사 바로 받을 수 있어. 그리고 여기서는 전치사로 after가 전치사나 접속사 다 쓰일 수 있어. 전치사 플러스 ing로 봐도 돼. After eating 먹은 후에 moderate size니까 얘가 뒤에 꾸며주지. meal을 꾸며주는 형용사 moderate sized 적정량의 meal 식사를 권장합니다. But 그러나 for something more 좀 더 casual 일상적인 운동의 경우 such as golfing 골프치기랑 그 다음에 같은 골프치기와 같이 좀 더 일상적인 운동의 경우 for 또 나왔지? 여기 반점에서 한번 끊어주고 for이 이끄는 전치사 구라 그러는 거야, 이런 거를. 그러면 waiting for 이게 주어지, 주절. 기다리는 거 for one hour after a meal. 식사 후에 한 시간을 기다리는 것은 should be 동사 should be enough 충분합니다. Clearly 분명히 you can wait 너는 기다릴 수 있어. Less after 더 덜 기다릴 수 있대. After eating a snack 간식을 먹은 후에는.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For this fascinating 이 흥미로운 information 정보 감사합니다. Dr. Hill. I'm sure 나는 확신합니다. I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It will be very helpful. 매우 도움이 될 거라고. For all of our viewers. 우리 모든 시청자들에게 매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